안녕 얘들아. 오늘은 양적 관계에 대해서 한번 좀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교재는 20페이지인가 21페이지에 보면 양적 관계 해결의 팁 이렇게 나와 있었지. 백지로 해가지고. 오늘도 쌤은 이제 그 백지에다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가 이제 양적 관계에 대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노하우에 대해서 쌤이 가지고 있는 나름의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듣고 한번 문제 상황이 나오면 분석을 해보고 적용을 해보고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양적 관계는 다시 말하지만 화학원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양적 관계를 하다가 화학을 많이 포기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양적 관계가 어려운 이유를 보면 문제를 딱 봤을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모르는 거. 어제 쌤이 그 12번을 숙제로 줬었지. 그 12번을 풀면서 와, 이거 어떻게 풀어라는 거지? 딱 거기서 막히는 학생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그렇게 막힌 학생들의 이유는 뭐냐면 유형 분석이 안 되어 있고 양적 관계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당연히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한 번도 제대로 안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양적 관계를 처음부터 자주 나오는 유형까지 한번 쭉 한번 훑어보면서 이제 앞으로의 문제를 받았을 때 좀 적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좀 차근차근 한번 해봅시다. 같이 해내야 되는 거예요. 해내야 되는 부분입니다. 양적 관계는 화학 반응식에서 따지는 거지. 그 화학 반응식은 어떻게 구성이 되냐고 하면 보통 뭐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만들어지는 반응이라고 했을 때 앞에 반응물 앞에 붙어 있는 요 숫자들 small a, small b, small c 이러한 A와 B와 C를 계수비라고 하는 것을 배웠었지. 그래서 이 화학 반응식에 있는 계수비는 이러한 A와 B와 C가 기체 상태에서 반응을 한다고 하면 계수비는 뭐하고 같다고 배웠었지? 몰수비하고 같고 그 다음에 또 같은 게 몰수비, 부피비, 기체 상태니까 그쵸? 부피비랑 같고 그 다음에 뭐 분자수의 비, 개수의 비하고 같다. 근데 하나가 다른 게 있었다. 뭐였어? 질량비가 다르더라. 그러면 이러한 화학 반응식을 가지고 문제를 내는 게 양적 관계거든. 그러니까 양적 관계는 화학 반응식이야. 그 화학 반응식에서는 뭐 어떤 정보밖에 없어? 요러한 small a, small b, small c에 대한 정보밖에 없어요. 알 수 있는 거는. 그럼 결국 얘들 가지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얘들 가지고. 됐냐? 그러면 small a, small b, small c만 알 수가 있다고 하면 문제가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뭐야? 얘가 몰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것이고, 맞죠? 계수비만 안다고 하면 몰수도 몰수에 대한 비도 알 수 있으니까 풀 수가 있는 거지. 결국 이제 이러한 문제 상황에서 얘가 몰로 주어지느냐 아니면 몰수만 알면 부피비나 분자수비 다 똑같은 거니까 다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뭐 부피 또 분자수 이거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몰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냐, 그러면 이러한 계수비나 몰수비, 부피비, 분자수비랑 다른 거 하나, 어떤 거? 질량. 질량은 다르다 그랬지. 그래서 질량에 관련된 문제냐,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아, 양적 관계의 문제는 몰로 푸는 문제 또는 질량으로 푸는 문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거구나. 이해되겠습니까? 그런데 질량을 몰로 바꿀 수가 있었어요. 뭘로 나누면? 분자량이나 원자량으로. 그러면 문제 상황에서 원자량이나 분자량이 주어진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바꾸는 게 편한 거야? 몰로 바꾸어서 보는 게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자량이나 분자량이 주어져 있냐 없냐를 한번 또 봐야 되는 거예요. 질량이 나와 있다고 하면 접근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런데 원자량의 분자량이 없어. 이러한 원자량이나 분자량이 안 나와 있어요. 분자량이 주어져 있지 않아요. 그럼 얘는 어떻게 푸느냐? 얘는 질량으로만 풀어야 돼. 순수하게 질량 가지고 해결해야 돼요. 근데 질량을 가지고 어떻게 해결할 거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이렇게 요 위에 이렇게 질량 요 얘기하면서 어떤 얘기 했었지? 질량 보존 법칙 했던 거 기억나니? 예, 이건 질량 보존의 법칙으로 푸는 거예요. 나머지는 싹 다 몰로 푸는 거예요. 몰로. 이해됩니까? 그래서 문제를, 그러니까 요거를 그 양적관계 유형을 좀 나눠보면 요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몰로 푸는 문제냐, 질량으로 푸는 문제냐. 이해됩니까? 질량이 주어졌다 해가지고 무조건 질량을 풀면 너무 어려워요. 질량이 주어졌을 때 얘들의 반응하는 물질들의 원자량이나 분자량이 주어져 있으면 얘는 몰로 풀어라 라는 뜻이야. 이해되겠습니까? 그 문제 상황에서 질량 말 전혀 아무것도 없어. 그럼 그거는 순수하게 몰, 그러니까 부피나 이런 걸 가지고 풀어라는 뜻인 거예요. 위에 케이스라고 하면 쉬워. 왜? 계수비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두 번째 케이스 질량이라고 하면 얘는 원자량, 분자량도 따져야 되고 다 다르다 그랬잖아.
이해됩니까? 그럼 12번 문제 한번 펼쳐볼까요? 12번 문제 살짝 보면 문제가 실험 1하고 실험 2가 나왔는데 싹 다 질량만 주어져 있어. 질량 비로만 주어져 있죠. 그런데 여기에 분자량이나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안 주어져 있어요? 안 주어져 있어. 아, 그러면 12번 보자마자 딱 들은 생각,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아, 얘는 질량 보존 법칙 가지고 풀어라는 문제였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문제 접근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12번은 쌤이 영상 찍고 풀이를 따로 한번 올려줄 건데요. 지금은 이렇게 첫 번째는 이해해야 돼. 양적관계를 문제를 푸는데 얘가 뭘로 주어져 있느냐? 그러니까 뭘로 풀 수 있는 문제냐? 아니면 뭘로 풀 수 없는 문제냐? 요걸 구분을 먼저 해야 돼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조금 줄여가지고, 어휴, 잠깐만. 이제 다시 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 끝하고, 그럼 이러한 이제 알았단 말이야. 질량으로 풀지 아니면 뭘로 풀지 알았어. 알았으면 이제 푸는 방법이 있겠지. 첫 번째는 어떻게 문제 접근에 관련된 얘기냐고 하면, 두 번째는 방법에 대한 얘기예요. 문제 해결. 양적 관계는 반응의 진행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초기 상태가 있을 것이고 끝 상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응을 나타내야 돼. 반응의 전과 중간 단계와 끝 단계. 다른 말로 하면 전은 초기, 끝은 완결 상태, 그리고 중간 단계가 반응 상태예요. 반응. 이거를 3단계로 구분해가지고 전, 중, 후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AA가 있고 BB가 있고 CC라는 반응이 있을 때 반응 전에는, 그러니까 초기 상태가 되겠지. 반응 전에는 얘가 X만큼 있고 Y만큼 있다고 주어질 거야. 당연히 생성물은 없겠지. 그리고 반응 중간, 얘가 반응 단계라 그랬지. 반응 단계에서는 어떻게 뭐 반응이 이만큼, 이만큼, 요만큼, 요만큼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러면 생성물도 생겨나겠지. 그럼 이 여기 생성물은, 반응물은 없어지는 단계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생성물은 생겨나는 플러스가 단계일 거예요. 여기 단계가 될 거고, 반응 전중 후 끝에서는 반응 전에는 x만큼 있었고 얘가 동그라미만큼 없어졌어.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동그라미가 되겠지. 얘는 y 마이너스 동그라미가 될 거고 얘는 플러스 이만큼이 될 거라고.
이해됩니까? 이렇게 전중후 단계를 나눠서 표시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중간 단계예요. 중간 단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봅시다. 요 반응 중간 단계에서는요, 어떠한 중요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냐. 요 중간 단계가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고요. 얘가 몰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라고 하면, 몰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라고 하면 얘는 이 중간 단계가 A 대 B 대 C, 즉 계수비를 나타내요. 몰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라고 하면, 아, 얘가 A몰 반응하면 B몰이 없어지고 C몰이 생겨난다는 뜻이야. 예를 들어 봅시다. 2H2 플러스 O2가 반응해가지고 2H2O 물이 생성되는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자. 얘가 처음에 3몰 있고 1몰 있었대요. 반응 전에는. 근데 반응 중간에는 얘가 2대 1로 반응하잖아. 그러면 1이 반응해서 없어지겠지. 1몰이 반응하면은 2몰이 없어지죠. 이 표현되어 있는 3몰이 전체가 다 반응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왜? 산소가 1몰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반응하면 2몰이 없어지고 1몰이 없어지면 생겨나는 거는 2몰이 생겨나겠지. 그럼 반응 끝 단계에서는 1, 0, 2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그때 여기 나오는 2, 1, 2라고 하는 거는 계수비하고 똑같죠? 그래서 몰로 문제를 해결할 때는 요 가운데 반응 단계에서는 계수비가 되어야 돼. 계수비가. 이해됐죠? 그러면 얘가 질량이라고 하면, 질량으로 주어졌다고 하면 A하고 B 더한 게 C가 돼요. 당연하겠죠? 좀 풀어서 써볼까요? A 그램만큼 반응하고 B 그램만큼 반응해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생겨나는 거는 C 그램만큼 생겨야 되는 거지. 이게 질량 보존 법칙이잖아요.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질량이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가 질량 보존 법칙을 나타내는 거다. 질량 보존 법칙 어디서 찾아야 되는지 알겠지? 한 가지 더 찾을 수가 있어. 반응 전에 보면 요거 얘를 첫 번째라고 하자. 첫 번째. 이렇게 반응 후에 보면 여기가 두 번째 단계라고 하자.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반응 전에 전체 질량 합이 되겠지. 두 번째 단계는 반응 후에 전체 질량의 합이 되겠지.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을 반응 단계, 그러니까 여기 반응 중간 단계에서도 알 수 있지만 1의 전체의 합하고 3의 전체, 2의 전체의 합이 똑같아야 된다. 이것도 질량 보존 법칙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요거 이해돼야 돼요. A가 없어지고 B가 없어져 가지고 C가 생겨났다. 얘도 질량 보존 법칙이지만 어떻게든 반응 전에 전체 질량하고 반응 후에 전체 질량도 똑같다. 이것도 질량 보존 법칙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됐죠? 이렇게 이 반응의 전과 중간과 끝, 전중후를 나타내는 이 폼, 이 형식을 따라야지 문제가 풀기가 쉬워져요. 이해됩니까? 그리고 아까 여기서 말했던 3몰하고 1몰이 반응했을 때 얘가 몰수가 3몰하고 1몰이 있었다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산소가 1몰이 반응한다 해서 남아있지 않다. 요 남아있지 않다. 남아있지 않는 거 다 남아있지 않는 거를 찾는 거. 그러니까 결국 이 산소에 의해서 반응되는 수소 생성되는 물의 양이 결정이 되죠. 다 없어져서, 다 반응해서 없어졌으니까 이렇게 반응해서 없어져 가지고 0이 되는 거. 요 물질을 뭐냐고 하냐면 한계 반응물이라 그래요. 그래서 한계 반응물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0이 되는 거. 근데 아까 그러면은 12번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12번 문제 보면 반응 전에는 질량비가 A 대 B였어요. 근데 반응 후에 보니까 AB 대 AB2 이렇게 나와 있나? B2가 없어졌죠? 첫 번째에서는 B2가 한계 반응물, B2의 양에 따라 가지고 반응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을 수 있으면 반응 후에 0이 되는 거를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양적관계는 심플해요. 오히려 심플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뭘로 주어졌냐? 질량으로 주어져 있냐? 질량으로 주어져 있는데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느냐? 바꿀 수 있으면 그건 뭘로 풀어라는 뜻인 거예요. 그렇게까지 해결해 놓고 그 다음 단계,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 반응 전과 중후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풀어야 되는 거구나. 이해됩니까? 끝이에요. 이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하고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하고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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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잠깐만.
이러한 양적 관계는 핵심 유형이 있어요. 핵심 유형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아, 얘는 이런 반응이구나, 유형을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하고요. 오늘 그 풀이 같이 올려줄 거 꼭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수업 시간에 문제를 어떻게 적용했는지 바로 보여줄 테니까 꼭 바로 풀이 영상 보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유형하고 체크하고 또 어려웠던 문제들 몇 개 더 풀어볼 거예요. 안녕.